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온 마음을 열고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서신처럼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오늘 합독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이라서 같이 좀 암송하는 마음으로 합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달라진 것이 없나요? 달라진 것? 뭐가 달라졌죠? 가림막이 사라졌죠? 여러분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조는 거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묵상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매일 성경은 요즘 산상설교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루기 전에 먼저 산상설교의 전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복이 나옵니다. 팔복은 그리스도인의 특성을 다룬 것입니다. 그 다음 소금과 빛, 소금과 빛은 그리스도인의 사회적인 영향력을 다룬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의, 유대, 유대교인들이 생각했던 여섯 가지 의를 예수님께서 새롭게 재해석한 것입니다. 네 번째는 세 가지 의를 실천할 때 주의할 것이 나옵니다. 세 가지 의는 구제, 기도, 금식입니다. 구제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실천해야 할 의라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천해야 할 의이고 금식은 자신과의 관계에서 실천해야 할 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 말씀이죠.
마지막 칠 장은 적용 단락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다양한 관계 속에서 어떻게 제자도를 실천할 것인가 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중에서 세 가지의 구제, 기도, 금식 가운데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기도에 대한 가르침 중에서도 주로 주기도문을 살펴볼 생각입니다. 어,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결코 떼어낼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가운데 기도해야 한다 하는 명제를 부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다면 우리는 모두 기도의 대가들이 되어 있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에 관한 한 늘 아쉬움과 부족함을 느낍니다. 기도에 관한 설교나 가르침에 대해서는 두 가지 극단적인 입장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직접 기도하지 않고 기도에 관한 여러 이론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작 기도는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기도를 주로 평가하는 일을 합니다. 이것은 결코 성경이 의도하는 바가 아닙니다. 성경이 기도를 가르치는 목적은 실제로 기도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이론을 배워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일에 사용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 관한 또 한 가지 극단적인 입장은 기도는 배울 것이 아니라 직접 하면 된다 하는 생각입니다. 백 번 배우는 것보다 한 번이라도 직접 기도하는 것이 낫다, 그런 식의 생각입니다. 극단적인 입장이죠. 이론보다는 실천을 강조하는 뜻으로 하는 말이겠지만 이런 생각 또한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 기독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타 종교에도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성경적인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물론 기도의 체험을 강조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에 관심이 없이 그저 체험이 제일이다, 그런 발상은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잘못하면 과거 우상에게 빌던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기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기도는 우리 신앙생활에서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왜 그리도 기도가 소중한 것일까요? 기도가 소중한 이유는 인간은 제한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제한된 존재인 인간이 무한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마땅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기도만큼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기도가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신비한 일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중요하지만 동시에 기도는 매우 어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왜 기도가 어려운 것일까요? 인간은 육체를 입고 사는 존재인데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기도는 육체를 입은 인간이 영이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것이 당연합니다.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기도를 제대로 배우지 않는다면 누구든지 잘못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가지 잘못된 기도가 나옵니다. 첫째는 바리새인들의 외식하는 기도이고 둘째는 이방인들의 중언부언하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말씀, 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외식하는 기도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기도 시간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제구 시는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를 가리킵니다. 그 시간이 되면 경건한 유대인들은 어디에서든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런 사실을 이용했습니다. 오후 세 시가 가까워지면 일부러 밖으로 나가는 것이죠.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로 나갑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기도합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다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행동을 외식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위선적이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육 장 칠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이 말씀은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중언부언한다는 것은 기도 시간을 길게 하기 위해 억지로 말을 많이 하려고 애쓰는 것을 가리킵니다. 기도할 내용이 많고 간절해서 오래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이죠. 다만 하나님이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신다고 오해해서 생각 없이 무의미한 말을 반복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잘못된 기도를 피하려면 바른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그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이라는 표현은 오해 소지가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풀면 주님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주님께서 드리신 기도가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모범 기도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 내용을 보겠습니다. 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 말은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라, 그런 말입니다. 기도에는 바른 틀이 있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기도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바른 기도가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기도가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치신 기도보다 더 좋은 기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바르게 배우기 원한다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우리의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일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르십니다. 이방인의 기도와 주기도문의 결정적인 차이는 기도의 대상에 대한 이해입니다. 이방인들은 신들이 기계적인 주문을 좋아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로 정해진 주문을 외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 그분이 바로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을 기도의 황금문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기도의 황금문으로 들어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분은 이 땅에 사는 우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초월적 존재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는 권세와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하나님은 초월성과 내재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주기도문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와 사람의 필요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사람의 필요를 위한 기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는 말은 유일무이한 것으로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유 가운데 최고로 높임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분을 높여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그분의 이름을 거룩하게 높여야 합니다. 거룩하지 않은 것을 거룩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으로 거룩하신 그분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은 무지한 사람들에 의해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짓밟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정으로 예수의 제자라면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짓밟히는 상황을 볼 때 이런 기도가 저절로 나와야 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십 절을 같이 볼까요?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두 번째 간구는 첫 번째 간구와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려면 아버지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 그런 기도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는 하나님의 통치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십일 절을 계속 보겠습니다. 십일 절, 예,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기도를 바르게 이해하려면 구약성경에 나오는 만나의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방황할 때 하늘에서 매일 만나가 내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마다 들에 나가 만나를 모아서 음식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간혹 욕심을 부리고 그날 먹을 것 이상을 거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거둔 것은 결국 다음날 다 썩어버렸습니다. 만나는 매일 내립니다. 오늘 우리가 구할 것은 그날 필요한 양식입니다. 이 기도는 재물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태도를 교정해주고 있습니다. 재물은 무조건 많이 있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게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때로 많은 재물이 재앙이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클레멘트는 재미있는 말을 했습니다. 재물은 구두와 같다 그랬습니다. 구두.
무조건 크고 화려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기 발에 잘 맞는 구두가 제일 좋은 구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꼭 필요한 만큼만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도 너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주라 말씀하십니다. 이 기도는 그런 주님의 심정을 적극적으로 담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사, 십오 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사, 십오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은 십이 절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우리 잘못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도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용서와 나의 용서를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 둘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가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야 비로소 용서가 완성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날마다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초대교회 위대한 설교자였던 크리소스톰은 매주 교회에서 주기도문을 고백할 때마다 이 부분에서 잠시 침묵했다고 합니다. 양심의 가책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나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는데 나는 과연 형제의 죄를 용서하고 있는가? 그런 마음의 가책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국 사회에서 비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싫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들은 용서를 받았다고 말하는데 막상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타인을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라고 하셨을까요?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직 진정한 용서를 경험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야 합니다. 내 안에 머물면 그 용서가 완성되지 못합니다. 흘러갈 때 비로소 내 안에 용서가 완성됩니다. 존 스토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식이 육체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용서는 영혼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없어서는 안 된다. 용서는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용서하는 마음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지금 시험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악한지 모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문명이 발전할수록 악한 것도 더 발전합니다. 유혹이 많은 세상이기 때문에 이 기도가 더욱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한 가지는 세상이 악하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나 개인은 그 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두 가지를 인정하고 매일 매순간 이 기도를 드리셔야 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십삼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시험에 대처하는 두 가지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첫째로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시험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너무 어렵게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찬가입니다. 모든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찬가로 끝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기도문 한 절씩 외우고 의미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언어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이 구절 암송한 다음에 자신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면 됩니다. 제 경우는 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신앙 고백을 담아서 자유롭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을 암송한 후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 땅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없어 숨죽이며 예배하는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시옵소서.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념과 계층에 따라 반목하는 우리나라가 사랑과 용납으로 하나가 되게 하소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구절 암송한 후에는 일용할 양식과 관련된 기도를 드리면 됩니다. 만약 지금 너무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자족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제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것으로 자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울러 지금 일용할 양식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북한의 굶주린 이들에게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취약계층을 잘 돌보는 좋은 나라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이웃 돕기에 더 많은 지체가 참여하여 우리 교회 동네에 어려운 이웃들을 돕게 하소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 암송한 후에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했습니다. 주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이오니 주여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저 또한 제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아닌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용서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구절 암송한 후에는 자신의 약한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돈의 유혹에 약한 분이라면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 특별히 재물의 욕심이 많습니다. 오늘 하루도 제가 탐욕에 빠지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오늘 하루 살면서 실질적인 필요가 아니라 욕심에 따라 돈을 사용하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성의 유혹에 약한 분이라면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여러 가지 유혹 가운데 성적인 유혹에 약합니다. 하나님의 눈동자가 늘 저를 살핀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세로 살게 해주십시오. 눈으로 보는 것에 유혹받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성적인 유혹에 방심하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사탄이 성적인 유혹으로 저를 파멸시키려고 할 때마다 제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권력의 유혹에 약한 분이라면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파괴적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힘이 있다고 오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힘이 없다고 비굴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약한 자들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아랫사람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해주시고 윗사람에게 비굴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언제나 섬기는 자세를 잃지 않게 하시고 모든 권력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에는 영광의 찬미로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기도하셔야 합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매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마다 나의 부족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자비로운 주님께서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며 매일 새로운 만나로 우리를 먹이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본을 따라 참되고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여 매일 주님의 임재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합니다.